안녕하십니까, 권엘리야 선교사입니다. 오늘은 성령세례 어, 계속적으로 강의하는 시간이고요. 로이드 존스가 주장하는 성령세례에 대해서 알아보는 그런 시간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대가들이 성령에 대한 어, 너무나 유명한 분들의 그리고 가장 영향을 많이 미치는 어, 분 중에 하나인 로이드 존스가 생각하는 어, 그 성령세례를 봄으로 인해서 어, 성령세례가 또 우리가 생각하는 그리고 우리의 편견이라든지 우리의 어떤 기존의 어, 생각들을 갖다가 또 비교하는 그런 귀한 시간이 되겠죠. 어, 그리고 이분이 중생과 구별된 사건이라고 성령세례를 어, 이야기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첫 번째 슬라이드를 보면서 다시 한번 살펴보는 시간이 되, 되죠. 첫 번째 슬라이드 보면 중생과는 구별된 사건이라고 앞 핵심적인 그 부분을 이야기했다는, 그 했거든요. 그리고 중생 이후에 일어나는 성령의 예외적인 역사의 체험이라고 이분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첫 번째로 어, 그는 성령 세례의 중요한 결과 중 하나가 신자의 온전한 구원의 확신을 가져다 어, 준다는 것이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그는 이러한 확신이 가장 핵심적인 성령 세례의 특징이라고 이 말하면서 로마서 팔 장 십육 절을 성경적인 근거로 삼고 있습니다. 로마서 팔 장 십육 절은 성령이 친히 우리의 영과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하시나니, 바로 성령의 어, 사역의 어, 하나로서 우리의 자녀를, 자녀로 어, 증언하시는 어, 그 성령님의 이 사역을 우리가 볼 수 있겠고요. 그러니까 성령이 우리, 우리의 영과 더불어서 우리 하나님의 자녀임을 어, 친히 증언하시는 어, 그런 성령님의 역할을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이고요. 이를 통하여서 우리가 이 구원을 확신하는 어, 그런 부분이 되겠죠. 그것이 바로 성령께서 하시는 그 어, 역사 중에 어, 중요한 구원의 확신을 가져주는 중요한 역사이죠. 그리고 성령세례는 전적인 하나님의 주권적인 행동으로 우리 자신의 행동이나 노력의 결과로는 주어지는 것이 결코 아닌 우리는 너무나 잘 알고 있거든요. 그리고 성령세례와 부흥의 개념이 그리고 이 로이드 존스에게 비슷하게 사용될 때가 많습니다. 부흥이란, 그에게 부흥이란 수많은 사람들이 동시에 성령으로 세례를 받는 것이라고 로이드 존스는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 장에서 계속적으로 이어서 한번 보시죠. 그래서 로이드 존스가 성령의 기름 부으심을 갖다가 또 표현하면서 부흥과도 계속적으로 연결된 그 부분을 지금 설명하는 그 부분인데요. 성령 세례와 부흥의 개념이 로이드 존스에게는 아주 비슷하게 사용될 때가 너무나 많다고 어, 학자들은 이야기하고 있거든요. 바로 부-, 그에게 부흥이란 수많은 사람들이 동시에 성령으로 세례를 받는 것이라고 이야기하고 있고요. 그리고 또 어, 로이드 존스가 이 성령 세례를 통하여서 또 설교와 관련관을 많이 짓거든요. 설교자와 청중자의 동시, 어, 동시적으로 하나님께, 하나님께서 임재하시는 그 사건을 신적인 권위를, 어, 감각을 더 높여준다고, 어, 성령 세례를 갖다가, 어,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는 설교자가 설교하면서 하나님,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는 것을 의미하고 또 청중도 마찬가지거든요. 그래서 이 임재의 체험은 설교자가 하나님의 메신저로서 담대함을 얻게 해주시는 거죠. 그래서 설교자에게서 성령 세례는, 어, 바로 성령의 능력을 부여하는, 어, 그런 의미라고 로이드 존스는 이야기하고 있고요. 그리고 거기에서, 어, 성령 세례는 어, 성화와 직접적인 관련은 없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건 앞에서도 이야기했지만은, 어, 많은 부분이 앞에 어, 토레 목사님과도, 어, 이런 부분은 제가 설명을 드린 부분이죠. 그래서 설교를 할 때 같이 증언의 능력을 부여하는 것과 관련됐다고 특별히 로이드 존스는 이야기하고 있고요. 그는 능력 부여를 성령의 기름 부음이라고, 어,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anointing이라고, 어, 말을 우리가 알고 있는 바로 성령의 기름 부음이라고 로이드 존스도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기름 부음을 성령이 특별한 방식으로 설교자에게 능력으로 임하여서 설교자를 통하여서 성령이 일하시고 설교자의 노력과 수고를 초월하여서 능력 있는 설교를 고양시켜주는 것이 바로 성령 세례, 능력 부여라고 로이드 존스는 설명하고 있거든요. 계속적으로 한번 이어서 한번 살펴보시죠. 그리고 로이드 존스는 특별히 오순절 사건은 단회적이 아니라고 이야기하는 이 부분에 저는 실제로 주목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이런 부분들이 또 약간 쟁점이 되고 있는 그 부분이고요. 그래서 그 로이드 존스는 로마서 오 장 오 절 말씀을 가지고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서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우리 마음에 부은 바 됨이니, 로이드 존스는 이 로마서 오 장 오 절을 가지고 이 설교자에게 임하는 성령 세례의 본질은 바로 그의 마음에 하나님의 사랑이 부어지는 것을 경험하는 것으로 여겨지는데, 이러한 깊은 체험을 할 때 설교자는 신적 권위와 능력을 가지고 설교하는 것이라고 어, 믿게 된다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 사건은 어, 오순절날 제자들에게 일어났던 그 사건, 그런 것뿐만 아니고 바로 존 웨슬리도 체험하였고 조지 윗필드도 체험한, 그리고 무디도 체험한 아, 그러한 강력한 설교자들에게 임한 그런 사례들을 갖다가 예들을 아, 로이드 존스는 제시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로이드 존스는 성령께서 사람들 가운데 임하실 때 사람들은 영적인 일들을 시작하게 되고 이 신령한 진리에 대해서 바로 이전과는 다르게 분명한 감명을 얻게 된다고 그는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성령 세례는요, 앞에서 제가 이야기했지만은 이 사도행전을 통하여서 끝난 것이 아니고 계속적으로 반복되는 단회적이 아닌 그 부분을 어, 그 로이드 존스는 주장하고 있거든요. 바로 사도행전 이 장에 나타난 그 오순절 어, 사건은 결코 어, 단회적이 될 수 없다고 그는 단호하게 이야기하거든요. 그래서 부흥이 일어나는 교회는 바로 사도행전 이 장에 묘사하는 그 기원적 사건으로 돌아가서 살펴봐야 된다고 그는 말하고 있고요. 그래서 어, 특히 또 로이드 존스는 설교자들에게 이 청교도적인 어, 설교 방식을 따라서 복음을 온전하게 이 정, 어, 설교하라는 그런 가르침을 어, 좀 많이 권면하고 있어요. 특별히 그래서 로이드 존스는 어, 청교도적인 설교의 어, 방식으로 어, 유명한 학자이기도 하, 하거든요. 그리고 그는 또 십팔 세기의 부흥의 시기에 나타났던 설교사역에 동일한 성령의 부으심이 있기를 지속적으로 기대하고 추구하라고 이 요청하는 어, 로이드 존스를 우리가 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는 이 칼빈에게는 어, 조지 필드가 항상 필요하다는 자신의 명제처럼 청교도의 방식들을 따른 강해식 설교를 강조했고요. 그리고 교리적인 설교 위에 칼빈주의 감리교도들이 그들의 설교사역 가운데 누렸던 강력한 성령의, 성령의 기름 부음이 있을 때 진정한 설교로 간주된다고 설교에 대해서 특히 로이드 존스는 많이 설명하였습니다. 그 이런 부분들은 실질적으로 우리가 이 칼빈을 어, 옹호하는 그 개혁주의자들 어, 그리고 보수주의자들이라고 하면, 그런데 이 로이드 존스는 실제 성령에 대해서는 어, 이런 부분들이 좀 쟁점이 되는 부분들을 갖다가 실제적으로 성령 역사를 강조하는 이 오순절적인 어, 그런 부분을 많이 강조하는 그런 부분을 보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제가 어, 학자들에 따라서 어떻게 주장하는가를 이 보여주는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이 성령 세례를 갖다가 제가 학자별로 보여주는 부분은 실질적으로 인터넷에 떠돌고 있는 그런 정보들이 잘못된 그런 부분들을 많이 보거든요. 그래서 객관적으로 살펴보기 위해서 진짜 학자적인 자세로 여러분들에게 강의하는 그런 부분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